안녕하세요. 아, 집박사 찰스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관련 세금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만, 이야기에 앞서서 미리 말씀드릴 것은 저는 씨피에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내용은 반드시 담당 씨피에이에게 다시 한번 확인하시라고 강조드립니다. 단지 제 이야기는 미국 부동산 realtor의 입장에서 한국과 미국, 그리고 미국 중에서도 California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을 때 어느 국가가 세금 및 투자적인 측면에서 유리할까 하는 참고용으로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공적, 성공적 부동산 투자의 핵심 요소 중 딱 두 가지만 기본적인 걸 고르라고 하면, 첫째는 당연히 부동산 가격이 올라야 되는 것이고, 둘째는 부동산에 부과되는 세금을 사전에 정확히 분석하고 있어야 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신의 영역이 첫 번째 것, 부동산이 오를 거냐 내릴 거냐, 이거는 사실 제가 빼고 두 번째 사항인 아, 그 세금, 부동산 관련 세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한국에서 과거 이십 년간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사람들은 한국이 미국보다 부동산 관련 세금을 훨씬 더 많이 부과한다고 그렇게 불평을 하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저 역시 막연하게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정확히 부-, 미국이 부동산 세금을 얼마나 부과하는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그저 그렇게 추측만 할 뿐이었죠. 그리고 제가 이곳에서 세월이 흘러서, 어, 미국에 와갖고 그리고 부동산 관련 일을 하다 보니까 드디어 그 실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사실 이곳 미국에서 부동산 일을 하는 한국 사람들 중에서 한국의 부동산 관련 법규와 기준을 정확히 아는 사람을 저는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이건 제가 여기서 부동산 일을 하시는 분들을 폄하하려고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곳에서 활동하시는 유능한 부동산 에이전트들은 유능할수록, 어, 대부분 젊은 시절에 미국에 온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국의 부동산을 거의 구입한 경험이 없다는 얘기죠. 그나마 많아야 한 번 정도, 그것도 전월세 계약이 전부인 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설명드리는 이 분석이 더 가치 있고 더 중요한 것이 아닐까 그렇게 스스로 자평해 봅니다. 먼저 이렇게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서울 서초구에 사는 대한인의 가족과 미국 얼바인에 사는 미국인의 가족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각각 이 년 거주, 구 년 보유한 주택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또 이 두 주택 모두 임대용이 아닌 거주용이고 일 가구 일 주택인 것으로 가정을 하겠습니다.
두 가족은 십오억의 주택을 구입하였고 구 년 뒤 이십육억에 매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십오억과 이십육억을 지금의 환율 천삼백 원으로 계산하면 약 백십오만 불, 그리고 이백만 불 매도 시에 이백만 불 정도가 됩니다. 이 주, 두 주택에 대해 취득세, 보유세, 그리고 양도세까지 총 구 년 동안 국가에 납부한 세금이 얼마인지 각각 한국과 미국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취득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인 서울의 대한인의 주택의 경우 취득세는 약 오천이백만 원 정도이고, 미국 민국인의 주택의 경우에는 바이어로서 에스크로와 등기 비용으로 약 이천팔백 달러 정도로서 어, 미국과 비교해서 약 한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보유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의 대한인의 주택의 경우에는 시가의 약 한 육십구 퍼센트 정도를 공시가격으로 가정하고 공정시장 가격 비율은 육십 퍼센트를 적용했고, 부부 공동명의로 가정하면 부부 합산 약 한 삼백만 원 정도가 첫 해에 부과되고, 세부담 상한액을 약 한 뭐 사실 뭐 요즘 백삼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제가, 어, 인상률을 한 평균 인상률을 백십, 그냥 십 퍼센트 정도로 잡았을 때 구 년간, 어, 총 약 한 사천백만 원 정도를 재산세로, 어, 납부하게 됩니다. 뭐 작년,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재산세만 이십육 퍼센트가 올랐다고 하는데, 어, 제, 부동산 가격 자체가 오르기도 하고 재산세 자체가 인상되기도 했, 했기 때문에 제가 편의상 십 퍼센트 정도로 잡았습니다. 이 정도면 보수적으로 잡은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다행히도 종부세는 개정된 기준에 따라 이 경우에는 부과되질 않습니다. 자, 미국 민국인의 주택의 경우에는 약 일, 일 점 공이 퍼센트의 California의 경우 재산세가 부과되고 약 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의 Mello-Roos tax가 부과가 됩니다. 그리고 Proposition 십삼 기준에 따라서 약 한 이 퍼센트의 인상률을 반영한다고 가정했을 때 첫 해에 약 한, 아, 만 육천 불, 그리고 구 년 동안 총 십육만 불 정도를 납부하게 됩니다. 우리 돈으로 약 한 이억 원 정도 됩니다. 역시 보유세는 미국이 한국에 비해서 한 거의 한 다섯 배 정도 내고, 많이 내고 있는 셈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관심 있는 양도세를 한번 비교해, 비교해 보겠습니다. 한국 대한인의 주택의 경우에는 비록 일 가구 일 주택이지만 십이억 초과분에 대해서 안분해서 양도세를 납부해야 하기 때문에 이를 계산을 하되 구 년의 보유기간과 이 년의 거주기간에 대한 장특공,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반영하게 되면 과세 표준이 약 삼억 삼천만 원 정도로서 오억 이하 구간의 세율 삼십팔 퍼센트를 적용하게 되고, 여기에 누진공제 구백구십사만 원을 반영하면 최종 양도세는 약 일억 오천만 원 정도를 납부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의할 점은 만약 대한인회가 한국에 거주하지 않고 미국에 거주한다면 세법상 한국의 비거주자가 되기 때문에 세금 공제를 하나도 받지 못하고 사억 이천오백만 원이라는 세금을 모조리 납부해야 됩니다. 즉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한, 한국에 거주하지 않고 현재 얼바인에 거주하면서 한국의 부동산을 남겨놓은 경우 이렇게 납부해야 된다는 예로서 제가 참고용으로 말씀드립니다. 다시 민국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민국인의 경우에는 title fee하고 escrow fee 그리고 broker fee, broker fee라는 거는 매수자와 매도자의 부동산 에이전트 비용을 얘기합니다. 등 이런 걸 토탈해서 십삼만 이천 달러의 세금을 납, 비용으로 세금 등 비용으로 납부해 부과가 되고, 이건 세금뿐만이 아니고 당연히 납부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포함을 했습니다. 그리고 카운티 양도세 이천이백 달러를 납부해야 되고, 그리고 공제받는 것으로는 부부가 함께 거주했기 때문에 받는 primary residence, residence 혜택인 오십만 불을 감면을 받아서 최종 삼만 이천 불의 양도세를 납부하게 됩니다. 결국 양도세는 한국과 비교하면 약 한 사분의 일 수준밖에 안 됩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사실을 하나 발견했는데, 한국에 사는 대한인애가 구 년간 납부한 부동산 세금이 미국에 사는 민국인애가 납부한 세금에 비해서 오히려, 자 보시겠습니다. 오히려 약 한 오천사백만 원 정도가 더 적다는 사실입니다. 자, 표를 보시면 한국의 대한인애가 약 한 일억 구천팔백만 원을 납부했고 미국의 민국인애가 이억 오천삼백만 원을 납부했습니다. 물론 미국에 비해 한국은 정권에 따라서 부동산 관련 세법이 더 자주 바뀌기 때문에 항상 이렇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현재를 기준으로 우리가 그동안 궁금했던 것을 확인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따져보니까 오히려 어, 한국이 세금이 더 적은 꼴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비밀이 또 하나 숨어 있습니다. 꼭 한 가지 알아야 될 사실이 있는데, 한국의 경우에는 이렇게 산출된 양도세는 감면 또는 유예받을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사실 근데 미국은 보유세인 재산세와 양도세를 감면이나 유예받을 수 있는 방-, 합법적 방법이 사실 꽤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미국의 부동산 세금이 적다라고 말하는 이유도 사실 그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방법들에 대해서는 제가 씨피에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사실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하고, 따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유능한 씨피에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밖에도 미국 부동산에 관한 어떠한 질문이라도 여기 보이시는 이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집박사 찰스였습니다.